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또 MOU를 이제 체결을 하게 돼서 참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또 이제 역사적인 순간의 시작을 알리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이제 또 많이 듭니다. 저도 이 부산에서 지금 작년에 앱을 오픈을 해가지고 현재까지도 계속 뭐 이제 업그레이드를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오키시의 오지라퍼 같은 경우에는 2022년도에 개발을 하시더라고요. 대단히 선구적인 이제 혜안을 가지고 시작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키시의 오지라퍼, 예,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십니까?
네. 저희 오지라퍼는 AI 기반 소형 부동산 인텔리전스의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빅데이터와 AI 기술을 활용하여 부동산 시장 정보 비대칭 문제를 해결하고 정확하고 투명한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정보의 비대칭을 좀 해결하고 싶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소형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게 정보가 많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보가 많이 없는 걸 알고 그 정보를 더 저희가 좀 보기 쉽게 사람들이 보기 쉽게 이렇게 정리하는 좀 플랫폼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었고요.
네. 예, 예. 네, 네.
또 이번에 요즘에 핫 이슈였던 뭐 전세 사기 사고 관련해서도 그런 부분들이 이게 정보가 조금 미흡해서 그런 사고가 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토대로 이런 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지인들 중에서 너무 똑똑하고 너무 스마트한데 전세 사고를 당했더라고요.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왜 니 이거를 왜 정보를 확인 안 해봤노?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정보를 어떻게 찾는 법도 몰랐다.
네, 예, 예. 네.
그런 분들이 너무 많으셔갖고 이런 비즈니스를, 이 플랫폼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대단하시네요. 그러면 뭐 전세 사기든지 이렇게 이제 발생하는 문제들을 좀 도와드리고 싶다.
네, 그렇죠.
이런 생각이 좀 많으셨네요.
네.
야, 그러면 이 소형 부동산이면 이 또 범위가 이제 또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원룸, 다세대 주택 그런 쪽으로 저희가 정보가 그런 것들이 없는 쪽으로 좀 그런 컨셉으로 좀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파트야 전세 사고 관련해서는 드물더라고요.
네, 예, 잘 안 나죠.
제가 봤을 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또 금방 해결도 됩니다. 어쨌든 아파트는.
네, 예, 네.
근데 빌라나 뭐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좀 해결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는 그런 부분을 저희 프로그램 쪽으로 개발을 해서 이렇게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는 이제 아파트 쪽에 이제 중심으로 해서 아파트하고 아파트 분양권, 오피스텔, 뭐 오피스텔 분양권, 이쪽으로 해서 지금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부동산 서베이 앱을 이제 개발을 이제 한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저도 뭐 제가 이제 2002년도부터 해서 부동산 114라는 이제 회사에 취직을 해가지고 뭐 거의 지금 한 20년 넘게 뭐 이렇게 부동산 쪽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게 그동안에 계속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제 집값이 이제 언제 오르느냐, 뭐 언제 떨어지느냐, 언제 사야 되느냐, <laughs> 이거 이제 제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음. 음. 언제 사면 됩니까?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이때 사면 되고 뭐 이때 팔면은 되는 게 뭐 저한테는 이제 뭐 좀 그래도 이제 뭐 시계열이나 시장 분석을 뭐 거의 매일같이 하다 보니까 눈에 들어오는데, 이게 사면은 안 될 때 집을 이제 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죠.
뭐 이제 예를 들면은 집값이 막 계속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더 오를 것 같아 갖고 이제 뭐 황급하게 추격 매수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한 2년 전 대비해 갖고 집값이 한 30% 정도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은 뭐 한 3, 4억 비싼 거 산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한 4, 5억씩 이렇게 지금 손해를 이제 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런 게 이제 너무 <laughs> 안타깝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뭐 일일이 이제 쫓아다니면서 사야 될 때와 팔아야 될 때를 뭐 이야기해 드릴 수도 없고, 뭐 방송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기는 하는데, 이것도 뭐 듣는 분들은 또 듣고 뭐 이제 이렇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앱이나 사이트를 이제 통해 가지고 빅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내가 이제 집을 사야 될 때와 팔아야 될 때를 알려주면은 일반 사람들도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다.
그렇죠. 맞아. 맞습니다.
내 집 마련 점수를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내 집 마련 점수라는 게 지금 국민은행하고 부동산 114하고 한국부동산원에서 매주마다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을 조사해서 나오거든요. 이거하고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매수 추천 점수에 따라서 이제 내 집을 사야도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를 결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과거에 보면은 2020년도에 가격이 이렇게 이제 폭등을 하기 전에 이제 여러 조건상으로 봤을 때 부산 연제구의 내 집 마련 점수는 2019년 9월 달이 지금 이제 점수가 이렇게 이제 제일 높게 나타났었기 때문에 요때는 이제 집을 사도 되는 시점이다. 그래서 점수를 55점을 기준으로 해갖고 매수 추천이고요. 그리고 65점이 넘으면은 적극 추천 단계로 이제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 2023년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연제구의 점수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63점이기 때문에 추천 단계인데 여기서 2점만 더 오르면은 적극 추천으로 이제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조건 집을 사면, 지금 집을 사면 1년 뒤에 연제구에 있는 아파트는 가격이 오른다. 물론 이제 아파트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죠. 예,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예, 그랬는데 지금 요게 이제 아파트 매매 실거래 가격하고 이렇게 이제 쭉 비교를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쭉 하고 있는데 지금 점수가 이제 오르고 있는데 요게 이제 시간이 지나서 1년 뒤에는 요렇게 이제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알려주는 그에 이제 주안점을 맞췄습니다.
맞습니다. 그 데이터로 일단 저희는 뭐 그 소식통이 아니라 그 데이터를 이렇게 계속 보다 보니까 지금 사야 할, 그러니까 사야 한다는 거는 이득을 얻기 위한 거잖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러면 많이 떨어졌을 때 저는 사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떨어짐이 언제까지 떨어지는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좀 많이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조금 이렇게 자기가 실거주자들은 지금 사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조금 한번 조금 더 떨어진다 해도 뭐 큰 무리 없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만약에 여건이 안 되는데 무리해서 막 사진 않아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막 집도 오를 것 같다 막 많이 엄청 뭐 상승했을 때처럼 그렇게 오를 것 같다는 느낌으로는 안 사시는 게 안 낫나라는 생각도 들고, 근데 실거주자분들은 좀 제대로 된 집을 한 채는 좀 구입해도 안 되겠나라는 데이터로 봤을 때, 저희 데이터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대충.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저희 집, 저희 또 분양권을 팔고 저희 집을 이렇게 5월 달인가 이렇게 어쨌든 급매를 잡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때 급매가 좀 있었습니다. 3월달, 5월달 막 이렇게 그때 그 좀 잡으면 좀 어땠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또.
맞습니다.
<laughs>
뭐, 한 5월달 정도면은, 네, 뭐, 좋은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뭐, 지금도 아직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지금 이, 이제 오지라퍼에서 이제 제공이 되는 뭐, 이렇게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 있을까요?
저희는 아파트는 지금은 컨텐츠가 있진 않는데 추가로 나중에 넣긴 넣을 건데, 이제 저희는 컨셉을 소형 부동산, 이제 좀 그러니까 정보가 많이 없는 물건들을 가지고 좀 그걸 가지고 일단 먼저 저희가 사람들한테 알리고 좀 보여지게끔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있고요.
네, 네, 네. 음, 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좀 여러 컨텐츠 플랫폼 회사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기들이 조금만 노력해도 좀 얻어갈 수 있는 플랫폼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는 그냥 좀 소형 부동산 위주로 한 몇 년간은 끌고 가다가 아파트도 추가는 해야 합니다.
네.
어쨌든 사람들이 아파트에 대한 관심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할 건데 지금 소형 부동산 위주로 1차적으로는 이렇게 고객에게 좀 다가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이제 소형 부동산에서는 그러면 이제 앱 안에서 뭐 이제 일반인들이 뭐 이렇게 이제 임대를 구하거나 뭐 집을 사거나 이렇게 할 때 뭐 좀 참조해서 이제 볼 만한 내용들은 뭐가 있을까요?
예, 볼만한 내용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저희가 일단 부동산 빅데이터 관련해서 부동산 관련해서 AI 모델을 이번에 어찌됐든 저희가 개발을 해서 이게 저희 솔루션에 표현이 되어지는 건데 건물 단위를 일단 먼저 분석을 합니다.
네.
그 보증금이 건물 단위를 분석을 해서 건물이 15억이다.
음,
그러면 15억에 맞는 보증금이 들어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뭐 10억 정도의 보증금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넘쳐나면 그게 또 표시가 되도록, 그리고 그거를 클릭을 하면 하나하나의 호실별로 가격의 추정가를 좀 저희 나름대로 표현을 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은 이 실거래 매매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그 매매 가격에 합당한 수준의 전세 보증금, 전세금 이제 보증금 비율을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거기서 다시 이제 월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또 역산으로 이제 계산을 해서 이 비율을 이제 넘어서면 아, 이게 이제 좀 위험한, 아, 이제 예, 예, 뭐 이제 주택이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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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좀 예, 색깔별로 표현되게끔.
뭐 일단 뭐 다세대 다가구 뭐 단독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많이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반영을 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계산하기가 엄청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네, 그거 관련해서 저희가 작년부터 특허를 준비해서 올해 특허가 나왔습니다.
아, 네.
나왔고 이제 국제 특허도 지금 출원 중에 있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좀 지금 등록이 국내 특허는 등록이 됐고 실거래가 기반으로 이게 분석하는 기법들을 저희가 등록을 했습니다, 이번에.
네, 예, 예. 아, 대단하시네요. 이 또, 그러면은 일단 적정 가격에서 뭐 앞으로의 이제 또 시장 가격이 어느 정도가 될지, 뭐 오를지 말지, 이런 부분들도, 아, 네, 예, 아,
예. 또 측정이 될 겁니다. 추정 계산이니까. 또 자기 집값이 너무 떨어졌다고 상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또 오를 건 오를 거니까.
네. 그 저도 이제 뭐 그런 형태로 해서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집을 언제 사야 되느냐, 팔아야 되느냐, 이거에 이제 실질적으로 가격이 오르기 이전에 선행지표 개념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집을 사면은 1년 뒤에 집값이 오를 거냐 말 거냐, 이거를 이제 데이터를 분석을 해가지고 이제 뭐 매매 가격 변동률이라든지 뭐 전세 비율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입주 물량이나 뭐 금리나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반영을 해가지고 만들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만들려고 하니까 이게 좀 쉽지는 않은 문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저희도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이게 저희는 22년에 설립은 되었지만 그 전부터 한 십몇 년 전부터 경매사들한테 저희 플랫폼을 좀 서비스를 이용하게끔 한 서비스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관련해서는 공부가 끝이 없지 않습니까, 대표님?
네, 네.
그러니까 좀 계속, 계속 이제 소형 부동산도 저도 이번에 또 더 많은 공부를 하게 됐고, 이런 아파트 쪽도 계속 이게 개발은 속도는 빠른데 우리가 따라가는 속도가 좀 조금씩 느리지만 하여튼 따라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뭐 저도 이 빨리 이게 이제 개발이 돼야 되는데 이 원하는 그 이제 생각을 이제 구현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제 만만치가 않으니까 또 이제 시간이 걸리고 또 뭐 근데 그렇게 또 시간이 걸리는 만큼 이제 또 차근차근 또 이제 더 많은 이제 내용들을 담을 수가 있으니까 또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생각과 맞습니다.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뭐 앞으로는 이제 어떤 형태로 지금 계획하고 계십니까?
저희는 이게 좀 2030년까지 이제 저희 우리 국내에만 이제 저는 국내도 좋지만 다른 해외나 이런 시장도 좀 성장해서 저희 오지라퍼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이제 오지라퍼가 이런 해외에서도 좀 사용할 수 있게끔 그런 서비스를 만들고 싶고 좀 그런 비전을 가지고 좀 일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네. 해외 시장까지. 네. 네.
대표님은 뭐 또 어떤
네. 저도 일단은 지금 이제 저희들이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는 부산, 경남, 울산 지역을 이제 중심으로 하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데이터 자체는 전국적으로 이제 다 뭐 수집을 하고 이제 할 수는 있는데, 우리는 이 데이터 플랫폼이기보다는 좀 이 중개 플랫폼이기를 이제 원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정보를 갖추고 있는 부동산 정보 플랫폼으로서 중개를 이제 더 주력을 하는 형태로 이제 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오프라인에서 이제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부산, 경남, 울산에 이제 지금 포커스를 맞춰서 이제 시작을 이제 했고요. 그리고 지금 또 이제 뭐 부울경 메가시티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죠?
맞습니다.
<laughs> 그 트렌드에 맞춰서 일단은 시작을 했고, 이게 이제 조금 이렇게 이제 안정화가 되면은 다시 이제 뭐 내년 정도에는 이제 서울까지 확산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예.
이게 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리가 잡히면은 뭐 어쨌든 우리나라 이제 또 최고의 부동산 플랫폼이 이제 되기를 이제 원하고 있습니다.
아유, 되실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대표님은 국내, 저희는 해외로까지 진출하는 걸로.
<laughs> 네, 해외, 네, 해외로 뭐 같이 글로벌하게 한번 해보시죠.
<laughs> 한번, 예, 한번 글로컬하게 한번 진출하시는 걸로.
그래서 이게 지금 부산시에서 이 오지라퍼의 가능성을 보고 지금 그죠, 이 또 BIFC의 이 또 블록체인 특화 사무실 아닙니까?
예. 예, 예, 좀, 예, 맞습니다.
여기에 또 입점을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아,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이게 저희가 어찌됐든 이 핀테크랑 블록체인과 같이 연계되어 있다 보니까 어찌됐든 부동산 쪽도 그런 쪽하고 연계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부산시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열심히 좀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럼 여기 이제 앱에도 이제 또 블록체인의 기술이 들어가 있는 거겠네요.
<laughs> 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은 뭐 아직 <laughs> 그런 기술은 없는데 어떻게 그걸 이제 접목을 하신 겁니까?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소형 부동산을 이렇게 같은 경우는 중개 보조원들이 좀 이렇게, 예, 그분들이 좀 많이 그렇게 하시잖아요.
네. 아, 네, 예, 현장에서는 좀 많이 하시죠. 네.
그래서 그분들을 대신해서 저희 오지라퍼가 그 역할을 하고 싶다.
음,
그런 컨셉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좀 중개사분들한테 좀 다시 또 많이 얘기를 듣고 고쳐갈 부분들은 좀 거쳐갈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음,
그래서 이번에 저희도 그 다음 달에 뭐 동의대학교 쪽하고 부동산 쪽 학과 쪽하고 같이 뭘 이렇게 설문지나 이런 것들을 조사를 더 해서 좀 표현되게끔 어떻게 겉을 어떻게 표현하는 거가 중요하니까 그걸 좀 더 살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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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음, 네.
예.
아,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도 블록체인 기술을 빨리 도입을 <laughs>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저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도 이 우리 어플을 이제 개발을 하고 한 것들이 뭐 이제 또 뭐 집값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고 하는 것들도 있는데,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제 앞으로 AI 시대가 이제 도래를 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 데이터 기반의 빅데이터 기반의 이런 어플이나 이것들을 운용을 하지 않으면 제가 봤었을 때는 나중에 AI 시대에 따라가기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어렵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조금 저도 뭐 빨리 시작한다 생각하고 한 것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MOU를 오늘 맺은 거 아닙니까?
네, 아, 그렇네요.
소형 부동산과 아파트와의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서 <laughs>
아파트와의, 예, 그죠. 부산에서 또 이제 이런 기업이 잘 없지 않습니까?
예, 잘 없으니까, 예.
그죠? 아, 흔치 않은 또 미래의 전망이 밝은 <laughs> 기업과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안, <laughs> 지금 우리가 꿈을 꾸고 있는 겁니다. 불빛을, 작은 불빛을 이렇게 피우고 있는 겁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또 반딧불이 모여가 불을 함내야 되겠네요.
<laughs> 예. 네. 네, 내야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또 앞으로 뭐 또 이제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이제 또 많이 예상을 또 하실 텐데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그러니까 1주택 아니신 분들한테는 저렴하게 이게 물건을 찾아서 급매를 잡아라 이렇게 좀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제가 저한테 어찌됐든 저도 이런 부동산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거 관련해서 좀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 소장님도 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번에 하락할 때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게 물건 안 던질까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부동산 소장님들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왜 이러니까 그 소장님 지금 단톡방 몇 개 들어가 있습니까? <laughs> 거기서 맨날 소장님들 우리 집값 오른다 집값 오른다 집값 오른다 하니까 고객들이 집을 내놓겠습니까? 이러면서 막 이렇게 웃자기 소리도 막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 1주택 아닌 분들은 자기 집 언더에서 자기 거기에 맞게끔 대출이 나오는 금액에 맞게끔 사셔도 좀 지금은 그냥 무난하지 않을까 좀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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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리고 조금은 떨어졌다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네.
네.
아.
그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저도 지금 일단 뭐 부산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적으로 요번에 그 2020년도에 이제 기준금리를 인하하면서 집값이 거의 한 2배 정도까지 이제 올랐거든요.
그렇죠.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평균 80% 정도가 올랐기 때문에 많이 오른 데들은 뭐 2배 이상까지도 올랐습니다.
와.
그러니까 뭐 이제 해운대 뭐 70평 뭐 아파트 이런 것들은 13억 하던 게 지금 뭐 30억 넘거든요. 이게 이제 불과 뭐 이제 한 4, 5년, 예, 3, 4년 요 사이에 이제 빚어진 일이고, 올랐던 게 이제 또 지금 이제 떨어지고 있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게 2022년, 2023년도에 이제 가격 하락세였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충분히 이제 오른 거에 대한 이제 헤지가 됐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안정성은 그만큼 이제 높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또 부산에 또 이제 공급하는 이 입주하는 물량 자체가 내년부터 계속 이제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게 또 한 2, 3년 가기 때문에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 뭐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임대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이러한 전세를 못 구하는 수요들이 매매로 갈아타면서 매매 가격이 이제 점진적으로 이제 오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에도 뭐 해운대나 수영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올 초반부터 해가지고 벌써 한 6, 7천만 원 정도 올랐습니다. 그랬는데 데이터상으로는 아직 마이너스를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언론상에서는 집값이 오른다고 지금 본격적으로 안 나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수치적으로 뭐 한국부동산원이나 이런 이제 공공 이제 데이터에서 조사하는 게 플러스로 돌아서면은 또 이제 언론에서 가격이 더 오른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올 거고, 이걸 받아들이는 이제 일반인들은 또 이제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내가 알아보니까 벌써 4, 5천만 원 올랐네, 이렇게 이제 반응을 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또 빨리 이제 집을 사야지, 이렇게 이제 되면서 상승세는 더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상황인데, 지금 또 이제 얼마 전에 뭐 지난주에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한국은행도 지금 뭐 이제 10월 달 아니면은 늦어도 11월 달이 되면은 금리 인하를 지금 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게 금리 인하를 하고 내년에 이제 대출에 대한 여력이 좀 생기면은 주택 거래량이 더 늘어나면서 가격은 더 상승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무주택자다, 뭐 아니면 1주택자다, 뭐 갈아타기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시다라고 하면 무조건 지금 집을 사셔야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오르는 순서가 이제 있지 않습니까?
<laughs> 어디에 사면 됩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그죠? 일단은 뭐 해운대, 수영, 뭐 남구 이쪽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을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동래, 연제 이러한 쪽이 이제 같이 움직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들 중에서도 위치가 좋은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네,
뭐 입지 좋은, 뭐 다 알잖아요.
네,
그 지역에 이제 있는 대장 아파트들을 보면은 대부분 뭐 역세권에 초등학교 끼고 있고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들입니다. 이런 아파트들 찾아보면 <laughs> 몇 개 없습니다. 몇 개 없으면 그런 아파트들은 지금 벌써 다 조금씩 다 올랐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들이 오르면은 이제 그 주위에 있는, 이제 이 이선 라인에 있는 신축들이 이제 또 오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 이선 라인의 신축들이 오르는 이제 단계입니다. 예. 그리고 이선 라인에 이제 또 구축들 이런 게 이제 움직이는 이제 지금 시장이다 보니까 지금 대출 이제 그 규제가 DSR 2단계가 이제 적용이 되면서 좀 이제 주춤한데 내년 초가 되면은 훨씬 더 거래량은 많아질 걸로 보여집니다.
내년, 내년 되면 DSR 3단계가 또 진행되지 않습니까?
네, 3단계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그거는 일단 경기 상황을 좀 보고 이제 또 연기에 대한 이제 가능성이 있고요.
아, 보고 해야 할까요?
지금은 이 은행에서 하반기이기 때문에 이 각 은행마다 대출 총량제 때문에 대출이 지금 잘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스트레스 DSR까지 적용이 됐기 때문에 대출이 이제 더 어려운 상황이고요. 은행도 뭐 돈이 없으니까, 예, 빌려줄 돈이 없으니까 더 깐깐하게 할 수밖에 이제 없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내년이 되면 다시 새로운 <laughs> 창고에 <laughs> 돈이 쌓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또 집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상반기에 이제 또 몰릴 수밖에 없어요.
돈이 생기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요번에만 한 게 아니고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연말이 되면은 대출이 거의 이제 소진이 이제 되면서 주택 대출은 거의 좀 쉽지는 않았었습니다.
맞죠. 예.
하반기로 갈수록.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도 거의 뭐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게 반복이 될 것 같고.
안 그래도 집 근처에 이번에 또 분양을 핫한 분양을 또 하더라고요. 저희 쪽에 그 분양가가 너무 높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1년 반 후면 또 그게 입주를 해야 하는데 그런 물건은 분양권은 잡는 게 좋겠습니까?
예. 네.
아니면 분양 신청을 하는 게 좋겠습니까? 가는 쪽인데.
네. 네.
예, 예,
일단은 뭐 이제 주변 아파트하고 비교해서 사실 가격 자체가 너무 높다라고 하면, 네, 이게 이제 우리가 분양권을 사가지고 입주하기 전까지 가격이 오르면은 중간에 이제 전매를 해서 팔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사는 분도 되게 많거든요.
예, 네, 네. 그렇죠. 예.
내가 입주해서 들어가서 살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를 실질적으로 그 조사를 해보면은 실제 실입주자들은 이제 한 뭐 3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거의 이제 70%가 대출 수요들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간에 전매가 가능할 정도로 이게 이제 가격이 오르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주변 아파트하고 비교해서 좀 낮은 가격이 이제 형성이 돼줘야 되는데, 이게 주변 아파트하고 비교해서 뭐 너무 이제 좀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 이러면은 입주를 할 때까지도 그 이제 프리미엄이 형성이 되기도 어렵고, 오히려 이제 입주할 때는 마이너스 P가 이제 생기면서 이제 포기하는 또 물건들도 되게 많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최근에 오피스텔이나 뭐 생숙이나 이런 데들은 뭐 마이너스 6천만 원, 7천만 원까지 뭐 포기하고, 예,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하는 거는 좋은데 어쨌든 자기만의 이제 판단을 가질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유, 그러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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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희가 생각해도 좀 분양권은 좀 요즘에 그 워낙 가격이 높다 보니까 조금 한 번 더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고, 그냥 자기 집 근처에 좀 역세권에 뭐 초품아에 그런 아파트에 좀 급매를 잡으면 좋겠다는 <laughs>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laughs> 저도 그 생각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오늘 이제 또 오지라퍼하고 이제 MOU를 하면서 오지라퍼와 부동산 서베이 회사에 대해서 또 잠깐 간략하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 또 말씀하신 것들이 또 담겨져 가지고 또 더 나은 오지라퍼가 되기를 기대를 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도 부동산 서베이가 부울경에서 최고의 그 부동산 플랫폼으로 <laughs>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또 다음에 만날 때는 또 더 많은 이 어플을 깔고요.
예.
그죠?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더 많은 접속자를 확보를 하고 또 만나서 좋은 이야기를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지라퍼도 지금 유튜브를 이제 운영을 하고 계시죠?
예, 저희도 얼마는 안 됐습니다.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laughs> 저희는 지금 일단 이제 이게 소형 부동산 쪽으로 한다고 저희가 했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아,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정보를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전세 등기부 등본 떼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좀 보기 쉽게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것도 참고하시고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좀 노력을 많이 유튜브 구독수를 좀 늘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희도 계속 유튜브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항상 이제 유튜브 하면 하는 이야기가 있죠, 마지막에.
네.
그죠? 그러면 이제 <laughs>
<laughs>
네, 네.
네.
처음에 할 때 되게 쑥스러웠습니다.
네, 엄청 쑥스럽습니다. 예.
네, 그러면 자, 마무리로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